안녕하세요. 칠 조 코드 워리어 진자 운동 결과 보고서 발표자 김경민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목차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설계 목표입니다. 초기에 설정했던 목표 기능과 최종 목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에는 길이, 추의 질량, 추의 각도, 중력 가속도, 마찰 계수를 입력 변수로 넣어 진자의 운동을 시작한 후 그 운동에 의해 설정된 결과값을 현재 각도, 주기, 속도, 가속도로 출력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최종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진자의 운동을 실시간 애니메이션으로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두 번째로 진자의 운동의 주기를 실시간으로 표현하고, 세 번째로 시간, 각도, 각속도를 실시간으로 표현, 마지막으로 각도와 각속도를 실시간으로 그래프로 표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설계 결과입니다. 설계 결과물과 목표 달성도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설계 결과물로는 진자의 운동의 초기 조건들을 텍스트 박스를 사용하여 원하는 입력값을 입력하고 그 입력에 맞는 출력값을 라벨을 통해 표시하여 진자 운동에 맞는 각도와 각속도를 그래프로 확인하게 하였습니다. 입력값을 입력하기 위해 진자 운동의 초기 조건인 줄의 길이, 초기 각도, 공기 저항을 trackbar를 사용하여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게 하고 그것을 텍스트 박스로 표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진자 모사 운동 목표 및 기능 달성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입력 부분입니다. 추의 질량, 줄의 길이 등 초기 입력 조건을 사용자에게서 받고 초기 각도 역시 사용자에게 받아서 그 각도가 정확하게 표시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초기 입력 조건에서 중력 가속도와 추의 질량을 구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를 고정으로 두고 추의 질량을 제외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어 버튼 부분입니다. 진자 운동 도중 일시정지, 재시작이 가능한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부분입니다. 진자 이미지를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출력 부분입니다. 진자 운동에 따른 출력값을 나타내고 그 출력값에 따른 각속도와 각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결과 확인 및 검증을 위해 초기 각도를 고정으로 두고 줄의 길이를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비교하여 보니 다음과 같은 결과값이 출력되었고, 이것을 매틀랩으로 돌려본 결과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출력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설계 결과입니다. 블록 다이어그램과 핵심 기술 및 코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초기 데이터를 입력한 후 미분 방정식과 속도 및 각도에 적용시킨 다음 플레이 버튼을 이용하여 단진자 운동을 실행시킵니다. 단진자 운동은 플레이와 pause 버튼을 이용하여 조절하고 운동에 따른 출력값을 그래프와 라벨을 이용해 속도와 각도 등을 표기합니다. 이것을 리셋 버튼을 이용하여 다시 초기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기술입니다. 핵심 기술은 애니메이션, 동역학 해석, 입출력 유아이, 실시간 적용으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니메이션 파트를 담당하게 된 차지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맡, 맡게 된 핵심 기술은 애니메이션 파트입니다. Visual Studio에서의 애니메이션은 브이피 PowerPack을 이용하게 됩니다. 아래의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PowerPack을 이용해 기본 디자인으로 구성하여 진자 운동을 시각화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PowerPack을 쓰게 된 이유는 PowerPack 자체가 프로그램을 더 쉽고 생산적으로 만들기 위한 객체와 도구를 제공하기에 저희가 쓰기 적합했습니다. 또한 이를 이용하여 줄의 길이, 초기 각도 등 입력값에 따라 진자 운동을 시각화하였으며 그에 따른 속도, 가속도 등의 출력값을 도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역학 해석을 맡은 코드워리어의 남경입니다. 저는 핵심 기술인 동역학 해석을 위한 오일러 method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진자 운동 해석 기법에는 오일러 method가 사용되었습니다. 다니엘 오일러 step method는 미분 방정식을 수치적으로 근사화하기 위한 간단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method를 통해 다음 시간 단계에서의 위치, 가속도, 운동량을 계산하고 이를 수치적인 방법, 그래프나 숫자로 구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왼쪽에 나타나 있는 식이 오일러 method를 나타내고 여기서 와이엔 플러스 일은 미래 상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어, 오른쪽에 진자 운동 미분 방정식 코드를 가져왔는데 여기 첫 번째 디디에프를 보시면은 가속도입니다. 가속도는 중력에 의한 가속도와 공기저항, 마찰력 같은 외부 요소에 의한 저항을 적용한 가속도, 이 두 가지를 고려한 단진자의 운동을 나타냅니다. 오른쪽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은 MATLAB을 통해서 나타낸 공기 저항을 포함한 진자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공기 저항을 포함하지 않았을 때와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주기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코드의 두 번째 줄 rad입니다.
rad는 각도로서 단진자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앞서 설명한 오일러 method를 이용하여 현재 각도와 이전 각속도의 시간 간격 디티를 곱한 값을 더하여 다음 위치를 업데이트 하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줄 df 각속도입니다. 각속도는 단진자가 움직이는 속도, 속도로서 오일러 method를 이용하여 현재의 각속도 디에프와 이전 가속, 가속도 디디에프의 시간 간격 디티를 곱한 값을 더하여 속도 값을 업데이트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줄에 시간 ptime을 시간 간격 디티만큼 증가시키는 것으로 코드가 마무리됩니다. 즉, 핵심 기술인 오일러의 method를 이용하여 물체의 위치와 속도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업데이트하고 이를 반복함으로써 단진자의 운동을 수치화 및 시뮬레이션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입출력 유아이 부분을 맡은 코드워리어의 민주입니다. 먼저 진자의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 줄의 길이, 진자의 무게, 각도, 중력가속도, 저항을 초기값으로 설정하였고 브이비 파워팩을 이용하여 줄의, 줄과 진자를 구현시켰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박스를 이용하여 줄의 길이, 초기 각도, 공기 저항의 수치들을 눈으로 볼 수 있게 시각화시켰고 그 수치들을 변환시킬 수 있도록 trackbar를 같이 구현화시켰습니다. 그 다음 진자의 운동의 시작과 정지, 그리고 다시 초기 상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리셋 버튼과 스타트 버튼도 같이 구현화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도구상자 차트 부분에서 그래프를 구현화시켰고 그 그래프를 이용하여 저희가 진자운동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얻은 결과들이 즉각적으로 그래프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실시간 적용입니다. 미분 방정식의 풀이를 애니메이션과 결합하여 실제 계산한 해가 진자와 같이 운동되는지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매틀랩에 적절한 코드와 변수를 넣으면 진자 운동에 따른 각도와 각속도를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그래프는 각속도, 빨간색 그래프는 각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주얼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각도와 각속도의 그래프를 그림으로써 여러 변수 중 값을 변환시킨 후 진자의 운동을 예측하고 계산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프로그램 시연입니다. 시연 시나리오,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역할 공헌도로 나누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시연 시나리오입니다. 시연 시나리오는 주기 측정의 정밀도, 진자의 길이와 운동주기, 감쇠 운동과 주기 변화로 나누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기 측정의 정밀도입니다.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주기를 이 점 육삼으로 측정했고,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측정한 주기를 매틀랩에서 그래프를 그렸더니 주기가 이 점 팔삼이 나왔습니다. 이 두 값에는 영 점 삼의 오차가 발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진자의 길이와 운동 주기입니다. 오른쪽 식을 보시면 진자의 길이가 늘어날수록 운동 주기도 늘어나고 진자의 길이가 짧아질수록 운동 주기도 짧아집니다. 이것으로 진자의 길이와 운동 주기가 서로 비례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L이 짧아질수록 주기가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쇄 운동과 주기 변화입니다. 공기 저항에 따른 감쇄 운동을 하는 진자의 경우 위 그래프를 보면 주기가 시간의 지남에 따라 감소하는 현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경우 주기 변화율은 점점 커져서 결국에는 진동이 멈추게 됩니다. 진동의 주기 변화는 감쇄율에 따라 결정됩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영상입니다. 공기저항이 있을 때랑 없을 때로 나누어 표현했습니다. 다음으로 팀원별 역할 및 공헌도입니다. 각 팀원들이 맡은 분야를 하는데 평균적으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썼고, 각 맡은 분야를 다른 팀원들한테 설명해 주는데 평균적으로 여섯 시간 정도 썼습니다. 그리고 공통작업으로 피피티와 발표 작업을 하여 총 열두 시간 정도 소비하였습니다. 저희 팀원입니다. 감사합니다.